할렐루야. 아멘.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지혜가 필요한 시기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혜만 있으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슬기롭게 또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어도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더 나아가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내 삶이 풍요로워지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도 함께 그 풍요와 은혜를 함께 나눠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바로 이 지혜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또 우리들을 뿐만 아니라 이 지혜를 또 우리 자녀들에게까지 나누어 줄 수 있다면 더욱더 한결 아름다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그저 나눠줄 때에 무엇을 나눠줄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하고 있는 그런 지혜를 나눠준다면 참 세상을 지혜롭게 아름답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바라볼 때 안타까운 것은 자녀들이 좀 잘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좀 최고가 되라는 것이죠. 좋은 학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만은 최고가 되는 것도 좋고 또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그의 삶을 아름답게 펼치는 것도 좋지만 그 좋은 곳에 왜 들어가야 되는지, 또 최고가 되려면 왜 최고가 돼야 되는지, 최고가 된 이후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곳에 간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여러 대학생들을 이제 설문조사한 것을 봤습니다. 그 설문조사에 보니까 그 대학생들이 그러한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도 그렇고 뭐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에서 하는 얘기가 너는 공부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네가 앞으로 펼칠 수 있는 그런 꿈이 무한히 많이 있으니까 일단 너는 지금 공부만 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대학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대학생들이 대답하고 있기는 뭐냐면, 대학에 내가 막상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내 삶을 어떻게 펼쳐나가야 될지 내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무조건 공부만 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참 안타까움이 있다 그러면서 고등학교 때 대학 가서 이제 진로는 어떻게 하고 수업은 무엇을 듣고 뭐 이러한 직업 이런 직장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그곳에 갈 수 있고 뭐 이러한 것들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쭉 들으면서 한 가지 문제점이 뭐냐가 생각을 해보니까 대학에 들어가서도 그 아이들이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대학에 갔으면 예전엔 거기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찾아야 되는데 그것을 찾을 수 있는 능력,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지혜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계속 가르쳐주는 것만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나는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하라고 하는 것만 했기 때문에 내 스스로 찾아가야 되는 길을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운 것들을 바라봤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지혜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참 우리 삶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러한 길, 또 세상에서 원하는 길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이러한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어떠한 결정과 어떤 판단을 하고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목표를 세우고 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인데 그 목표 자체도 이것이 올바른 목표인지 아니면 잘못된 목표인지 우리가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지혜가 없으면 그것이 올바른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이게 좋다 그러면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가서는 그것이 좋지 못한 것으로 판결이 나는 그러한 일들이 가끔씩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15절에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모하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것들보다 더 귀하고 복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곧 지혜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것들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로 그 어떤 것보다도 값진 그러한 지혜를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것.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했는데, 여기 말씀을 보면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이 얘기는 다시 바꿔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지혜 이외에 다른 것을 우리가 사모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지혜를 얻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정말로 귀한 일이기 때문에 여기 13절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지혜가 참 값진 것이고 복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복된 것이 참된 행복이 바로 이 지혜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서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보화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이 성경에서 정말로 귀한 것이다, 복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사모하는 것보다 가장 먼저 우선해야 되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전제를 해놓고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지혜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때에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보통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식이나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술이나 뭐 이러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자세하게 알고 있느냐, 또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 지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금은 보화를 얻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뭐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 투쟁적으로 정말로 금은 보화를 얻기 위해서, 물질을 얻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건강도 살피지 아니하고 정말로 돈 벌기 위해서 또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가정이라고 하는 것도 모든 것을 다 팽개치고 그냥 오직 돈을 벌어야 내가 산다는 거예요. 많이 가져야 산다는 것이죠. 우리가 안타까운 소식들도 가끔씩 듣지 않습니까? 자기의 건강도 팽개쳐놓고 그냥 열심히 장사하고 사업하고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지금 살만하니까 뭐 자녀 집 가정을 위해서 정말로 근사한 아파트를 한 채 사고 나니까 가장이 덜커덕 뭐 암 말기 환자로 판명이 되는 안타까운 일도 우리 가끔씩 소식을 통해서 듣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금보다 오히려 지혜를 얻는 것이 더 훨씬 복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지혜가 더 값진 것이다. 금은보화보다 더 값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여기 말씀을 보면 거기 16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혜를 얻으면 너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장수를 얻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부귀를 얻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혜를 얻게 될 때 그것이 딸려오는 것이죠.
지혜로운 자, 곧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 이러한 자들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고 성경 여러 군데서 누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를 얻는 것이 하나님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죠. 시편 84편 11절에 가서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영화도 주시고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장수가 있고 부귀가 있고, 또 역대상 29절 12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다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여기 말씀 보니까 부와 귀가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이에요. 사람을 크게 하고 강하게 하고 사람의 모든 그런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 우리가 크게 된다는 거예요. 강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로 앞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지혜가 바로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부와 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하나님의 일을 앞장서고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손에 들려져 있는 그런 부와 귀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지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이 더 풍요로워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축복의 삶을 받아서 풍성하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에 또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하면 17절에 보실까요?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런 원문의 그 뜻을 우리가 또 다른 말로 해석을 해보면 지혜가 가라고 하는 대로 가면 그 길은 즐겁고 평탄하다는 얘기입니다. 지혜가 가라고, 지혜가 인도하는 대로 가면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평탄한 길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건 무슨 말씀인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면 그 길은 평탄의 길이요 또 은혜의 길로 갈 수 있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늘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즐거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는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과 은혜와 즐거움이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이 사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것이 어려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힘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때로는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것이고, 때로는 그저 뭐 큰 소리도 내지 못하고 숨죽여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사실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닙니까? 좀 그렇지 않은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것을 좀 돌이켜서 되새겨 보면 세상에서 바라볼 때는 숨죽이면서 희생하면서 그냥 때로는 못난이처럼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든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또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것들은 이것이 곧 힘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내가 희생하고 내가 참는 것이 즐거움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는 참된 평강이요 기쁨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과 평강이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 18절에도 보면 그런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영생의 축복이 있다는 것이죠. 천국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우리가 믿고 있는 대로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런 생명나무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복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자들이 우리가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영원히 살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어떠한 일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느냐? 지혜를 얻을 때 그렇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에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지혜를 통해서 이러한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것이고, 여기 19절과 20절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땅을 만드셨고 하나님의 지혜가 하늘을 만드셨고 지혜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운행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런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우리가 세상에서 참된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 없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삶은 기쁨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즐거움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더 기쁨, 은혜의 삶이요 평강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바라볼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을 가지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고 힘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 된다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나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성도된 참된 본분이요 영육이 잘 되는 그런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나에게 놀라운 하늘의 은혜와 놀라운 축복을 나에게 보장해 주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혜를 찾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혜를 얻는 것에 대해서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신 그러한 것처럼 지혜를 얻은 자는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으니라. 이 지혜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아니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힘을 주고 지혜를 주고 뭐 이런 것을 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지혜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평강의 은혜를 누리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참된 지혜를 추구하고 이 지혜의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그러한 놀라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놀라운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